안녕하세요. 부자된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경기 침체 우려에도 아마존, 엔비디아에 대해서 한번 팩트체크를 해볼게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왜 티큐를 매수하고 있는지, 그리고 상승 시그널은 있는지 그런 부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몇몇 보도와 시장의 우려로 경기 침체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죠. 어, 그런데 어, 테크 기업들의 대규모 투자, 특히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투자가 역시 축소될 수 있다는 불안감도 있었습니다. 이는 나스닥 백 지수와 이를 세 배 레버리지 추정하는 어, 제가 투자하고 있는 티큐, 이티에프 어, 투자자들에게 당연히 민감한 이슈였고 엄청난 관세 전쟁을 통해서 폭락을 야기했죠. 단기적인 투자 위축 신호는 주가 하락의 빌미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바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의 핵심 축인 아마존, 엔비디아 이 두 개 기업으로부터 이런 우려를 정면으로 반박하는 강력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이들 목소리는 시장의 단기적인 공포심과 다른 에이아이 시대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나스닥 백, 티큐의 미래를 낙관하게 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제시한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하고 있는 거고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만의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할게요. 어, 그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좀 보면요. 다우산업, 나스닥 종합, 에스앤피 오백 모두 상승을 했죠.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케이, 영국, 프랑스 항생, 독일 상승했고요. 반면에 상해 종합만 하락을 했죠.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좀 살펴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되더라고요. 뉴욕 증시 최악은 지나갔다는 안도감, 나흘째 강세 마감했고요. 미국의 엔비디아 주가가 사 점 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죠. 그래서 백십 달러 선을 탈환했고요. 어, 뉴욕 증시 나흘째 상승 랠리, 테슬라는 무려 구 점 팔 퍼센트나 급등했다라고 그렇게 나오네요. 보시면 어, 대다수의 종목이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테크 기업들은 상승했다라고 한눈에 들어오시죠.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일팔 퍼센트 상승, 애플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 아마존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 테슬라는 무려 구 점 팔 퍼센트 상승, 엔비디아도 무려 사 점 삼 퍼센트나 상승했다. 구글 메타도 상승했고요. Fear and Greed Index 보면 얼마 전만 해도 진짜 공포 구간이었죠. 익스트림 공포 구간이었는데 극도로 공포 구간이었지만 지금은 주가가 상승함으로써 피어 아직도 공포 구간이죠. 참고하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어, 월가의 우려와 현장의 목소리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전 보도에서는 웰스파고 애널리스트들의 분석을 인용해서 아마존 웹서비스가 일부 데이터 센터 임대 계약을 보류하고 마이크로소프트도 프로젝트를 재검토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관세 문제라든가 경기 둔화 우려로 빅테크들이 잠시 숨 고르기에 들어간 신호가 아니냐라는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아마존도 마이크로소프트처럼 초기 단계 프로젝트를 축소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도 커졌는데요. 그러나 아마존과 엔비디아의 최신 발언은 이런 해석과는 전혀 다른 현장의 현실을 보여준다고 봅니다. 아마존이 얘기했죠. 실질적인 변화는 전혀 없었다. 아마존 볼게요. 주봉 차트 보면 어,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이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 날 안 좋은 음봉이 나왔죠. 어, 직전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이게 좋은 양봉이죠. 직전 음봉을 거의 절반 이상, 어, 수복하는 양봉. 그리고, 어, 좋은 거는 이 백이십 주선을 지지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안 좋은 음봉이 또 나왔는데 이번 주 진짜 좋은 또 양봉이 나왔습니다. 직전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 바닥에서 지금 나 이제 슬슬 조정 받고 상승할 거야 라는 시그널이 지금 나오는 상태거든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알에스아이 봤을 때도 어, 지금 주식을 사야 되나? 그런 시점에 와 있다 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마존의 글로벌 데이터 센터 부사장 케빈 밀러가요, 컨퍼런스에서 최근 우려에 대해 실질적인 변화는 전혀 없다, 없었다 라고 단언했습니다. 과도한 해석과 엉뚱한, 엉뚱한 결론이라고 해당 위에서 말씀드린 부분을 일축했다고 하고요. 어, 데이터 수, 데이터 센터 수요에 대해 향후 몇 년뿐만 아니라 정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매우 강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다. 수치는 계속 증가하고 있다 라고 강조를 했죠. 이는 에이아이 시대 핵심 인프라인 데이터 센터에 대한 아마존의 투자가 시장의 우려와 달리 전혀 둔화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밝힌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도요. 어, 어떠한 축소도 보고 있지 않다라고 발언을 했는데 보면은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 최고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날 어, 이때 찍고 안 좋은 음봉이 나왔죠. 직전 양봉을 가져오는 음봉. 그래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백이십 주선을 지지하는지 확인했어야 되는데 어, 여기까지는 안 떨어지고 어, 직전 음봉을 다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이렇게 들어섰죠. 이게 진짜 좋은 양봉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안 좋은 음봉이 나왔지만 이번 주 좋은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엔비디아도 바닥을 어느 정도 다지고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데, 만약에 떨어진다고 해도요, 이 백이십 주선을 지지하는지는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 봤을 때도 역시나 지금 주식을 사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어, 정리해보자면 에이아이 칩의 절대 강자죠. 그리고 데이터 센터 성장에 직접적인 수혜주인 엔비디아 역시 아마존 발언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기업의 지속가능성 어, 수석 이사 조시 파커는 우리는 어떠한 축소도 보고 있지 않다라고 분명히 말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에이아이로 인한 컴퓨팅, 에너지 수요가 계속 증가할 거라고 예견을 했고요. 그리고 어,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수요가 줄어들 것이라는 일부 전망에 대해서는 일시적인 반응이자 성급한 판단이다 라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정리해보자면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동력이 멈추지 않고 지금 어, 성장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아닐까요? 그리고 앤트로픽의 강력한 증언, 전례 없는 성장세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 개발의 선두주자 중 하나죠. 앤트로픽 어, 관련해서는요, 보면은 어, 에이아이를 지원하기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오십 개 원자력 발전소에 해당하는 오십 기가와트 신규 전력 용량이 필요할 것이라고 말했다는 것은 새로운 기저부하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이라는 부분이고, 전례 없는 성장세라고 강조한 부분을 어, 봤을 때는 음, 에이아이 구동을 위한 물리적 인프라 구축 수요가 얼마나 거대하고 지속적일지 보여주는 그런 부분인데, 이 세 개 기업들의 어, 내용들을 종합해 보자면요. 어, 에이아이 관련해서 앞으로 더욱 성장할 거고요. 그리고 어, 데이터 센터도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면 강력한 펀더멘탈을 이끄는 나스닥 백, 티큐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티큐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 지금 티큐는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안 좋은 음봉이 나왔죠. 직전 양봉 다 잡먹는 음봉이 나와서 에이비씨 이렇게 떨어졌죠. 그리고 나서 이 지지선을 다 깨버렸습니다. 와, 이때만 해도 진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공포감이 밀려왔는데요. 세 배 레버리지라서 더욱 그렇죠. 하지만 웬걸 갑자기 좋은, 진짜 엄청 좋은 양봉이 직전 음봉을 절반 이상 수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안 좋은 음봉이 나왔지만 어, 이번 주 변곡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이 음봉을 가장 오는 진짜 엄청나게 좋은 양봉이 나왔습니다. 어, 조정을 받고 이렇게 상승하는 시나리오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무조건 상승, 하락 없다고 아시죠? 하락에 대한 케이스도 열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봉으로 봤을 땐 상승의 여력이 더 클 것 같고요.
어, 티큐를 투자하시는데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몰빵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상승할 여력이 커도 어, 변동성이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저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가용자산이 있으면 항상 말씀드리죠. 십 퍼센트 감당할 수 있는 가용자산 안에서 분할 매수하고 있다. 이 떨어질 때는 매수하지 않고 이렇게 상승 시그널, 바닥에서 상승 시그널이 이렇게 나왔을 때만 투자를 하고 있다 라는 부분입니다. 어, 물론 제 말이 무조건 백 퍼센트 옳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아니라는 점 항상 강조드리죠. 여러분께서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에스아이 봤을 때는 어, 주식을 사야 되는 구간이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어, 제 머리를 스치는데 한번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아마존, 엔비디아는 나스닥 백 지수를 구성하는 핵심 기업들이죠. 이들 기업의 성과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든가 핵심 인프라 투자의 수요와 직결된다. 어, 결국은 투자 축소는 없고 수요는 계속 증가할 거고 과도한 해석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에이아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성장 엔진 중에 하나가 여전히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는 경기 침체 우려나 시장 보고서로 인한 단기적인 불안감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백을 구성하는 기업들의 근본적인 성장 동력이 훼손되지 않았다라는 걸 시사하고요. 에이아이 인프라의 지속적인 확장이라든가 에이아이 서비스 수요 증가는 나스닥 백의 기업들의 실적과 미래 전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생각 어떠하신가요? 각자가 판단하시고요. 결국 이러한 강력한 펀더멘탈은 나스닥 백 지수의 장기적인 우상향을 지지할 것 같고요. 티큐 역시 이 흐름 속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나스닥 백의 강력한 펀더멘탈에 주목한다면 결국 지수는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티큐 역시 그 흐름을 탈 가능성이 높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레버리지 상품인 티큐는요, 높은 변동성으로 인해 투자 시 상당한 위험을 수반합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어, 무조건 티큐에 투자하라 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아닙니다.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이제 신중한 판단 하에 이런 투자도 이루어져야 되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도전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